그러면 기자님들을 대신해서 제가 짧게 만약에 다음 작품에서 만난다면 어떤 역할로 만나보고 싶으십니까?
아, 이 얘기는 처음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, 이건 저 현대극이 아니고 사극을 해보고 싶은데,
오,
김명민 씨는 이순신을 한번 했었잖아요.
이순신 장군을 했었죠.
네.
맞아요.
저는 한산에서 원균을 했습니다.
맞아요.
네. 그래서 한번 바꿔보고 싶습니다.
아, 네. <laughs> 네.
네. 저도 한번 이순신 한번 해보고, 그리고 김명민 씨가 원균 한번 해보고.
네, 네. 오, 김명민 씨 생각은 어떠세요?
저는 바꿀 생각이 없습니다.
<laughs>
아, 근데 형님께서 정 원하신다면 네, 한 번은 좀 고려를 해보겠습니다만,
네. 고민해보겠다.
원해요.
네.
네, 아무래도 다음 작품 말고 다음 다음 작품을 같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아, 두 분 뭐, 예. 아, 이게 케미죠. 자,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들 손을 들어주시면 마이크를.